한국인의 영어 두통
영어 두통의 타일러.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현재천님의 영어 두통 사연인데요. 친구 중에 약속을 하면 항상 지각하는 친구가 있어요.
아, 미안 미안. 차가 너무 밀려서.
뭐야, 너 지하철 타고 왔잖아.
아, <laughs> 그치. 나 지하철 타고 왔지.
어머어머.
어, 그러니까 차가 밀린 게 아니고 어, 갑자기 회사에서 급한 연락이 와가지고.
어머어머. 야, 뭐야? 너 회사 그만뒀다며.
아, 아 맞다. <laughs> 맞다. 회사 그만뒀지. 아, 미안.
어머어머.
미안. 다음부터 안 늦을게.
어, 이렇게 뻔뻔해, 쟤. 아니, 온갖 거짓말을 하면서 약속 시간에 늦는 친구한테 야, 너 늦장 좀 부리지 마. 자주 이러고 나는데 헤이 타일러, 이 말은 영어로 어떻게 말하나요? 박선미님이 타일러 요즘 찰리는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개춘기가 계속되고 있나요? 바로 물어볼까요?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찰리 잘 지내고 있어요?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오.
근데 개춘기는 안 끝날 것 같아요. 그냥 그냥 얘는 그냥 성격이 <laughs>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아, 계속 그냥? 어. 그냥 활달하고 발랄하고, 어, 산책 자꾸 시켜달라고 그러고,
<laughs> 그죠? 발랄하고 그 실외 배변만 하는 친구니까.
어, 이렇게 발짓 같은 걸 해요?
네.
나 배가 아프니까 나갈게.
아, 문 앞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빤히 쳐다봐요.
어.
예.
그거 이제 딱 신호예요? 나 이제 배 아프니까 나 화장실 데리고 가죠?
예. 예. 문 쪽으로 왔는데 네가 왜 안 오냐?
어, 그러니까.
<laughs> 막 이런 느낌.
그러니까.
<laughs>
너 안 오면 나 혼자 나간다. <laughs> 자, 또 찰리 얘기여서 오늘 표현이 늦장 좀 부리지 만데 이거는 타일러 솔직히 동서양을 막론하고 다 있죠.
음, 있죠.
미국 친구 중에 막 늦는 친구도 있잖아요. 꼭 삼십 분, 한 시간 늦는 친구.
많아요. 네, 맞아요.
Don't be late.
<laughs> 네, 맞아요. Don't be late.
일 단계는 don't be late. 근데 늦장이라는 어떤 그런 느낌이 있군요.
이게 그 보통 이런 표현을 한국말로 쓰면 그 새로운 단어나 새로운 그 이제 관용구나 이런 것들이 있는 거잖아요.
어허. 어허. 네.
근데 영어는 반어법을 쓰는 편이에요.
어.
예, 아니면 억양을 바꿔서 좀 비꼬아서 말을 하거나 이렇게 그 화법이 다른 거죠.
You gonna be late once again. I'm gonna kill you. 아, 이거 너무 많이 간다. 미안해요. <laughs> 한 번만, <laughs> 한 번만 더 늦으면 죽여버릴 거라고요.
<laughs> 나쁘지 않은데 좋은 시도였어요.
<laughs> 아, 이런 느낌인데, 아, 이걸 타일러한테 한번 물어보죠.
네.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
Try being on time for once.
아, one more time, please.
Try being on time for once.
자, 여기 아까 좀 비꼰 것 같아요. 좀 돌린 것 같아요. Try being on time for once.
네.
자, 이게 어떤 표현이 되는 거죠?
일단 이제 앞에 try라고 하면 try, T R Y가 어, 뭔가를 해보는 거예요.
Try. 시, 어허. 어, try. 좀 해봐.
새로 해보는 거.
어, 어.
그쵸? 그래서 어 이런 음식 먹어봤어요? 아직 못 먹어봤어요. 한번 먹어봐. Try it.
어, try.
그쵸? 새로 해보는 거.
Try Thai food. Try Chinese food.
그쵸? 그러면 try being on time 이라고 하면 한 번도 그렇게 제대로 온 적이 없다는 거예요.
한 적이 없으니까. 어.
그러면 한번 해봐 <laughs> 라는 얘기예요.
It's a time.
조금 약간 비꼬는 느낌이 있기도 하고요.
Try being on time이니까 on time이 뭐죠?
On time.
On time?
예, on time이라고 하면 시간을 딱 맞춰서 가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정시에 와봐.
네. 그러면 being on time은 시간 딱 맞춰서 오는 거를 한번 해봐 라는 얘기인데 여기다가 뒤에다가 우리가 for once 이라고 좀 좀 이렇게 억양을 좀 낮춰서 덧붙임식으로 이렇게 말을 해버리면 더 강조하게 되는 거예요.
음. 어.
그냥 한 번좀 그렇게 라는 예.
한 번. 딱 들으니까 우리나라 말 그거예요. 단 한 번만이라도 정각에 한번 와봐.
<laughs> 약간 이렇게 <laughs> 그렇죠.
응? 할 수 있잖니?
이런 이런 할 수 있지 않니? 이런 느낌이에요.
아, 정각에 한번 딱 한 번만 와보는 거 한 번.
예, 맞아요. <laughs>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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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할 수 있잖아요. 해볼 수 있잖아요. 이렇게.
<laughs> 이런 느낌.
오, try being on time for once.
네. 네, 네.
자, 그렇게 되는군요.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현재천님의 영어 두통 해결해봤고요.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바이바이.
<laughs>
<laughs>